그래서 이번에 하버드 대학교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가동을 했냐면은 100만 명의 뇌파를 수집하는 프로젝트가 시작이 됐어요. 100만 명. 그래서 뇌파 빅데이터를 만들겠다. 그렇게 나섰어요. 저는 20년 동안에 그걸 다 만들었습니다. 전 다 갖고 있어요. 그래 나서 훨씬 앞서가고 있는 거예요. 그 데이터를 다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네. 그게 엄청난 무기가 되는 거죠. 저희 그 BQ 프로그램이라 하는 것이 바로 그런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뇌를 분석할 수 있는, 예, 그런 프로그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프로그램 할 때 5분밖에 안 걸리잖아요. 5분 딱 검사하고 나면은 아, 얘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정확하게. 그 문제점을 가지고 그다음에 해결해야죠. 솔루션이 없는 검사는 의미가 없어요. 고쳐야지만이 성인 ADHD가 없어집니다. 근데 이게 경제적 손실이 말도 못해요. 국가적으로 낭비하는 돈이 말도 못합니다. 예. 그걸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바로 뇌를 정상적인 리듬으로 바꿔주면 돼요. 걔들은 ADD나 ADHD 이런 아이들이 1초에 10Hz가 절대 안 나와요. 1초에 한 6Hz, 7Hz 이것밖에 안 나옵니다. 너무 느려요. 너무 느리기 때문에 주의 과정에서 정보를 다 빠뜨려요. 정보를 다 빠뜨려가지고 머릿속에 집어넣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뇌의 신경망을 발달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발달시키느냐 하는 방법에 있어서 과학자들이 찾은 방법은 피드백 메커니즘을 이용하자는 거예요. 피드백 메커니즘을 이용하자. 피드백 메커니즘을 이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뇌가 우리 인체의 생리적인 항상성을 만드는 원리가 피드백 메커니즘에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 의대의 그 생리학 책을 딱 읽는데 제일 처음에 항상성이라는 얘기가 딱 나오더라고요. homeostasis라는 얘기가 딱 나와요. 근데 정작 homeostasis를 만들기 위한 기법에 대해서는 없어요. 그게 없어요. 우리 체온이 왜 36.5도로 조절이 됩니까? 어떻게 해서? 36.5도라고 하는 수치. 그게 어떻게 해서 36.5도로 이게 조절이 될까? 왜 40도도 아니고 30도도 아니고 혈압 80에서 120. 우리가 기계입니까? 이 정확하게 다 통제가 되고 있어요. 우리 기계예요, 기계. 완전히 컴퓨터 프로그램처럼 딱 짜져 있는, 정밀하게 프로그램이 돼서 움직이고 있는 로봇이나 똑같아요, 우리 몸이. 그 얘기는 뭔 얘기입니까? 이러한 표준 수치에 대한 데이터가 우리 몸 어딘가에 저장이 되어 있지 않고서는 우리 몸이 이렇게 통제가 될 수가 없어요.
어딘가에서 이 데이터에 따라 가지고 정밀하게 우리 몸을 통제하고 있다는 거죠. 그게 어디냐? 뇌예요. 뇌에 이 데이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제가 엊그제 우리 그 센터 밴드에다가 굉장히 좋은 연구 발표가 있어가지고 올렸는데요. 뇌와 유전자의 관계였습니다. 뇌와 유전자의 관계. 뇌가 유전자를 통제할 수 있느냐. 그런 논문이 나왔었는데, 뇌가 유전자를 통제한다는 게 요즘 거의 정설입니다. 뇌가 유전자를 통제한다. 뇌에는 이러한 정보가 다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의 바탕을 두고 뇌가 우리 몸과 정보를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이걸 조절을 하는 거죠. 36.5도에서 외부 기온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도로 올라갔다. 그럼 우리 몸도 뜨거워지게 되죠. 뜨거워지게 되면은 체온 센서가 우리 몸에 구석구석에 있거든요. 그 체온 센서가 정보를 뇌로 보내요. 그럼 뇌에서는 아, 몸이 뜨거워지고 있구나. 그럼 어떻게 열을 식힐 수 있는 명령을 내리게 되면 이게 이제 열이 떨어지는 행동을 해요, 우리가. 그러고 나면 다시 체온 센서가 그 정보를 뇌에다 보내죠. 아, 1도 떨어졌다. 뭐 0.5도 떨어졌다. 보내면은 그래서 아직 36도가 안 만들어졌어? 그럼 또 다른 행동을 또 유도를 합니다. 이게 피드백이죠. 이게 피드백. 그렇게 해서 우리 몸에 있는 온갖 각종 생리 신호를 측정하는 센서들과 우리 뇌는 대화를 나누면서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를 하는 거죠. 예. 그러면 뇌에도 항상성이 있을까? 뇌의 항상성 수치가 뭘까? 저는 그것을 모든 사람한테 적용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눈 감고 멍 때리고 있으세요 라고 하는 상태를 표준 상태로 잡고, 그 상태에서 모든 인간에서 똑같이 나오는 10Hz 이 수치가 뇌의 항상성 수치다 라고 정의를 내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뇌파책에 보면 그것을 우리가 기초율동이다라고 베이직 리듬이다라고 정의가 내려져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이미 의학, 이 학문적으로 딱 정의가 내려져 있는데 왜 그것을 적용을 하지 않느냐는 거죠. 뇌는 어떤 특정한 상태를 만들어야지 모든 사람한테, 모든 사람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어떤 의식 상태를 만들도록 하고, 그 의식 상태에서 뇌파를 측정을 했을 때에 우리가 표준적인 값을 정의를 내릴 수가 있어요. 집중하시오. 집중이라는 상태를 여러분들한테 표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불가능합니다. 사실 집중하라는 말에 어떻게 집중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수두룩해요. 네. 그러면은 이완하세요.
이완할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수두룩해요. 네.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눈 감으세요. 눈은 다 감을 수 있어. 눈 감았을 때 뇌에서 나타나는 변화, 시각 정보가 차단돼서 뇌의 많은 부위가 멍한 상태로 빠질 수 있다. 이건 누구든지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쉽게 할 수 있는 상태를 우리가 표준 상태로 정의를 딱 내리고 그 상태에서 뇌파를 측정했더니 모든 사람이 다 10Hz가 나와. 그럼 이게 우리 36.5도 정의 내린 거랑 똑같다 이거죠. 그래서 뇌의 표준 항상성 수치는 뭐냐? 눈 감았을 때 10Hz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것을 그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그러면 진단하는 것은 간단하죠. 눈 감으세요. 그거 아무 생각하지 마세요. 딱 측정을 했어. 10Hz가 안 나와. 그러면은 자, 느려. 너무 느려. ADD, ADHD, 오티즘 애들은 더 느려요. 자폐아들은. 그러면은 자, 이제 당신 너무 느려요. 너무 느리니까 이걸 빠르게 만듭시다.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뇌가 우리 몸하고 하는 방식을 뇌에다가 적용하는 거예요. 뇌에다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뇌 자신이 표준 수치를 갖고 있다면, 데이터를 갖고 있다면 내 자신에게 현재 너 느려 라는 것을 알려주게 된다면, 우리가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다면 뇌는 어떻게 돼 있어? 아, 10Hz가 정상 수치인데 야, 너 느려. 너 빨리 해야지. 스스로에게 피드백을 걸게 되는 겁니다. 근데 내 자신이 자기 상태를 측정하는 센서가 내 속에 없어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가 10Hz인지 아닌지를 몰라. 몰라요. 그래서 뇌에 문제가 생기면은 뇌가 스스로를 못 고쳐요. 못 고칩니다. 이걸 고칠 수 있는 방법, 뇌의 리듬을 측정을 해서 뇌한테 알려줘요. 이게 바로 뉴로피드백 기술입니다. 이게 뉴로피드백 기술이에요. 그래서 뇌가 우리 몸을 컨트롤하는 피드백 기능을 본래 갖고 있기 때문에 뇌 자신의 표준 상태를 우리가 알려주게 되면 뇌는 지가 알아서 자기 자신한테 피드백을 걸게 되죠. 그러면 우리는 알려만 주면 돼요. 정확한 상태에 대해서 알려만 주면 뇌는 자기의 표준 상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에게 스스로 고치는 작업을 걸게 됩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그렇지만 굉장히 과학적이고 가장 안전한 방법이죠. 그럼 이런 주파수의 빠르고 느린 것, 아까 지금 제가 설명했었죠. 동기화 과정이다. 동기화 과정이라는 것은 얼마나 많은 뉴런들이 동시에 활동하느냐. 그 얘기는 결국은 신경 네트워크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하고 직결되는 얘기예요. 네. 그렇게 해서 느리다 하는 얘기는 신경망이 많이 발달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느린 거예요. 우리가 늙어지면은 노화가 일어나는 것은 뇌파가 느려집니다.
어린아이들 뇌 발달이 덜 돼 있기 때문에 걔들은 뇌파가 느려요. 느리다는 얘기는 신경망 발달이 안 돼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신경망을 발달시키게 되면 뇌파가 빨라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뇌가 자기 자신에게 거는 작업은 바로 그거예요. 신경망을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작업을 자기가 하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왜 우리가 뇌 지도를 만드느냐, 그것은 뉴런 하나하나가 내가 어디랑 연결해야 된다는 것이 정해져 있어요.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게 그 통로가. 근데 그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안 만들어졌어. 이게 문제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여요. 그럼 그 새로운 정보를 어떻게 저장을 해야 된다는 것을 정해져 있어요. 안 만들어져 있어. 그럼 만들어야죠. 만드는 방법은 뇌가 알아. 우리는 몰라. 우리는 몰라. 뇌가 알아요. 우리가 뇌가 알고 있는 것을 그대로 우리는 활용만 하면 돼요. 활용만. 아직 우리가 몰라요. 그래서 그걸 알기 위해서 하는 프로젝트가 바로 Connectome 프로젝트예요. 근데 현재 단계에서는 아직 그게 안 밝혀져 있기 때문에 그냥 뇌한테 네가 알아서 만들어. 너는 알고 있으니까 네가 만들어. 그렇게 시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뉴로피드백 기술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부작용이 없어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뇌가 체온 조절하는 데서 부작용 나타난 적 있습니까? 없잖아요. 어? 그 원리예요. 그 원리. 이 그림을 보시면 우리가 왜 목이 마르다고 느끼고 물을 마시느냐 하는 것에서 뇌와 신장 간에 서로 정보를 주고받고 있는 프로세스입니다. 네. 이 프로세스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물을 마셔요. 그냥 마시는 게 아니에요. 물을 어떤 거 하나를 하더라도 반드시 뇌의 명령에 의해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프로세스가 바로 항상성 프로세스입니다. 항상성 프로세스. 뇌 자신한테 우리가 이 과정을 똑같이 거는 거, 이게 바로 뉴로피드백 기술이다. 아시죠? 예. 실제로 뉴로피드백 훈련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신경망, 즉 백질에 있는 체적이 증가하고 회색질에 있는 체적도 역시 증가한다는 논문이 2013년에 처음으로 발표가 됐어요. 이후로 이것과 관련된 논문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미 과학적으로 입증이 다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근육을 운동을 해서 근육을 발달시키듯이 뇌의 신경망도 우리가 발달시킬 수가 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장치를 누구나 쓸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제 관심사였습니다. 네. 그게 제 관심사였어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뉴로하모니입니다. 뉴로하모니. 너무나 간단하죠. 그냥 머리에 동여 쓰기만 하면 돼요. 동여 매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측정하면은 뇌파 신호 정확하게 다 나와요. 뭐 5분이면은 모든 결과 다 알 수가 있습니다. 훈련하는 데 있어서도 정확하게 뇌파를 컨트롤하기 때문에 뇌한테 너 이렇게 가면 돼. 지금 현재 너의 상태가 어떤 것이야. 그런데 언제 이제 훈련하게 되면은 뇌가 실시간으로 바뀌게 되기 때문에 그 실시간으로 바뀌는 상태를 계속 피드백을 해주는 거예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피드백을 해줌으로써 뇌가 계속 자기 상태를 발달시키고 변화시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기술이 특허도 안 냈죠. 그 기술은. 예. Dynamic Threshold Control 기법이라고 해서 저희만 갖고 있는 기술입니다. 아직 미국에는 그 기술을 쓰고 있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 뇌에 관련된 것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요, 분석입니다. 정확한 분석. 정확한 분석 없이는 정확한 훈련이 나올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정확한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빅데이터가 필수적인 것이고, 빅데이터를 만들지 않고서는 절대 상담은 불가능합니다. 사람마다 너무나 다른 다양한 뇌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공통점을 찾아내서 그걸 데이터베이스로 만든 것. 이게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는 것이고, 그것이 완성되어야지만이 제대로 된 훈련을 시킬 수가 있게 돼요. 분석도 정확해지는 거고. 그래서 이게 이 사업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그냥 기계만 뚝딱 만들어갖고 그냥 내놓는다 해서 이게 되느냐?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네. 제가 20년 했지 않습니까? 예. 1998년 9월에 처음 회사를 설립했었거든요. 그것도 과학기술부에서 너 회사 만들어라 라고 명령을 해서 할 수 없이 만들었어요. 저는 그냥 연구활동만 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매출이 커지다 보니까 과기부에서 야, 재단법인 연구소가 사업을 해갖고 매출이 커지면 영리법인으로 독립을 시켜야 되니까 영리법인 만들어. 저한테 명령이 떨어졌어요. 할 수 없이 그래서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저 기계 만들어서 그냥 하면은 될 줄로 알았어요. 안 돼요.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게 되죠. 정확한 훈련 결과가 안 나와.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게 됩니다. 네. 그래서 2005년에 세계 최초로 자동 분석하는 BQ 프로그램을 제가 개발해서 내놨고, 그걸 통해 갖고 많은 데이터를 수집을 하면서 2010년이 넘어서야 비로소 자신 있게 분석할 수 있게끔 됐습니다. 그러한 프로세스가 필요한 거예요. 네. 그걸 모르고 이 사업에 뛰어들잖아요. 다 실패해요. 그래서 내 사업이 굉장히 어려운 사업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사업. 네. 근데 저희는 이제 그게 다 끝났잖아요. 끝났으니까 열심히 사업하면 <laughs> 많은 사람들한테 베풀어주고 많은 사람들 병을 고쳐주고 그런 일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뇌가, 네트워크가, 신경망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3단계가 있어요. Brain integration이라고 해가지고 synaptic integration 단계, functional integration 단계, 그다음에 global integration 단계. 이 3단계 과정을 거쳐야지만 이 뇌가 완성이 돼요. 예. 이러한 integration, 네트워크의 integration 단계가 다 정해져 있습니다. 누구나 이렇게 돼요. 누구나. 예. 그래서 이런 BQ 검사 프로그램, 또 ERP 검사 프로그램, 이게 BQ 검사 결과지입니다. 예. 누구든지 똑같이 다 볼 수가 있죠. 예. 이것은 코그 인지검사 프로그램인데 옛날은 지금도 그러고 있죠. 문제 풀어요. IQ 검사. 그게 인지검사나 마찬가지인데 문제 풀어요. 유치원 때 그 문제를 열심히 시켜요. 애들한테. 초등학교 들어가고 IQ 검사하면 140 이상 나와요. 왜? 유치원 때 다 풀어본 문제들이야. 그게 무슨 정확한 인지검사 문제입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우리 신경인지검사 프로그램이 이건 뇌파를 측정을 해요. 뇌파를 측정하는데 그냥 뇌파를 측정하는 게 아니라 특정한 인지 문제를 풀면서 그 푸는 과정에서 뇌파가 어떻게 바뀌느냐, 이것을 직접 측정을 해요. 그래서 그 뇌파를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문제를 푸는데 몇 점 나왔느냐와 그것을 매칭을 시켜요. 그렇게 해서 당신의 인지 능력은 어떻다는 것을 판정을 내려주기 때문에 아주 정확합니다. 이 프로그램이 아직 전 세계에 없어요. 저희만 개발했습니다. 왜? 우리가 빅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걸 개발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게 없었으면 이거 개발 불가능합니다. 다른 나라에서 왜 못 만드느냐? 빅데이터가 없어요. 그래서 못 만듭니다. 미국 애들 이거 못 만들어요. 네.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 빅데이터가 반드시 있어야지만 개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BQ 검사라고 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뇌기능 검사. 이렇게 눈 떴다 감았다 하면서 그냥 검사하는 것이니까 가장 기본적인 건강 상태를 측정하는 것이지만 이것은 얼마나 뇌의 인지 능력이 있느냐, 그것을 실제로 측정하는 거죠. 달리기를 시키는데 100m 달리기 시키고 1km 달리기 시키고 20km 달리기 시키고 해서 각각의 능력을 체크하는 거랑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시켜보면은 진짜 치매 있는 사람은 거의 빵점 딱 나와요. 진짜 천재들 정말 높은 점수가 딱 나옵니다. 정확하게 나와요, 아주. 네. 그래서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뇌를 바꾸는 데 있어서도 그렇게 뇌통합 1단계에 맞는 훈련 프로그램, 그리고 2단계에 맞는 프로그램, 이 과정에서 이제 1단계에서 사실상 뇌의 기본적인 신경망을 전부 다 발달을 시키고 전부 다 발달을 시켜요. 그래서 뭐 ADD나 ADHD나 자폐라든가 우울증 무슨 뭐 이런 웬만한 뇌의 문제는 1단계에서 다 해결이 돼요. 뭐 두통이니 불면증이니 이런 것은 저희가 그냥 일주일에서 2주일이면 다 끝나죠. 우울증 거의 한 달에서 석 달이면은 다 끝나요.
이 코그트레인이라는 것은 인지 능력을 고도로 발달시키는 거예요. 이제 뇌를 정상적으로 신경망을 발달시킨 다음에 이 프로그램 2단계 훈련 프로그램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단계에서는 IQ를 저희가 고도로 발달시키는 거예요. 우리 뭐 프로그램이 뭐 비정상적인 사람만 쓰는 것이 아니고 정상적인 사람이 자신의 능력을 보다 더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많이들 쓰고 있거든요. 정상적인 아이들이 성적 향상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뇌를 업그레이드 해야지 돼. 기본적인 신경망 발달을 시켰어요. 1단계 끝났어요. 그 다음엔 뭡니까? 내가 전교 10등 안에 드느냐 마느냐죠. 전교 10등 안에 들으려면은 다른 애들보다 더 빠른 뇌, 더 발달된 신경 네트워크, 이걸 가져야지 돼요. 그러려면은 특수한 프로그램이 필요하죠. 그래서 개발한 것이 바로 이 2단계 통합 프로그램, 그렇게 해서 코그트레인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굉장히 좀 애들이 힘들어하는데 어느 정도 마치게 되면은 정말 뛰어난 능력을 갖추게 되는 거죠. 네. 이거 해가지고 성적이 안 올랐다 그러면 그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3단계 통합 프로그램에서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뇌를 바꾼 다음에 비로소 다양한 능력을 배우는 거죠. 영어 단어 3개월 내로 고등학교까지 끝내자. 3개월 만에서 고등학교까지 영어 단어를 끝내자. 속독 3개월이면 책 2배 빠르게 읽을 수 있다. 이런 능력이 갖출 수가 있어요. 누구나. 누구나 다 갖출 수가 있다. 그것은 기본 네트워크가 발달이 되고 우리가 의도하는 특수한 신경 네트워크를 발달시키고 나면은 누구든지 그러한 능력을 갖출 수 있게 된다. 거죠. 네. 그래서 이 3단계에서는 바로 그렇게 응용 프로그램이죠. 응용 단계, 속독이라든가 영어 단어 암기라든가 키를 키우는 성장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모든 부분에 대해서 응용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 실력을 저희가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프로그램 만들어 주세요. 치매를 예방하는 프로그램 만들어 주세요. 다양한 요구들이 들어오는데 얼마든지 다 만들 수 있어요. 근데 효과가 있느냐? 효과 있습니다. 효과 있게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20년을 하면서 그런 굉장히 많은 다양한 케이스에 대해서 심지어는 식물인간까지도 제가 실험을 다 해봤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이게 깨어난다, 어떻게 하면은 이게 고쳐진다 하는 사례를 저희가 다 갖고 있죠. 그래서 그러한 특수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그렇게 특수한 프로그램들을 개발을 해 나가고 있고 그러한 프로그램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지금 출시해 나가고 있는 거죠. 최근에 출시한 것이 우리 몸의 호르몬을 조절해주는, 호르몬의 균형을 잡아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번에 출시를 했었죠.
그리고 상당히 좋은 효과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여자들의 갱년기 장애라든가 이런 호르몬 밸런스가 무너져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들, 그런 것들이 아주 쉽게 정상으로 바뀌는 그런 사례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결국은 뇌에서 자율신경계와 호르몬 시스템, 내분비 시스템 이 두 가지를 가지고서 우리 몸의 항상성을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뇌가 정상적으로만 만들어진다면은 그건 고칠 수가 있어요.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주변에 보면은 참 안타까운 사람들 중에 전신마비 환자들이 있어요. 교통사고로 경추가 끊어져 가지고 전신마비를 일으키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지금 이제 만드는 장치가 말초신경을 재생시키는 그런 시스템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런 이 경추 손상으로 인해서 전신마비가 일어난 사람도 신경 구태여 전선으로 신경을 연결하지 않고도 스스로 신경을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러한 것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의외로 그렇게 누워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이 사람들을 다시 이렇게 세워서 걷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뇌를 연구하고 깊이 있게 이걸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우리 인간에게는 정말 무한한 기회와 무한한 능력이 주어져 있구나 하는 것을 저는 언제나 느끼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제대로 발전시키지 못하고 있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모르기 때문에. 근데 정확한 방법만 알고 나한테 그러한 툴이 있다면은 누구든지 자기 자신을 그렇게 바꿀 수 있다. 누구든지. 그래서 그렇게 누구든지 할 수 있도록 만든 장치가 바로 뉴로하모니라는 장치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프로그램들이 그러한 목적을 위해서 개발된 프로그램이다 하는 것이죠. 제가 뭐 1억짜리, 몇 천만 원짜리 그런 의료 장비를 만들 능력이나 실력이 없어서 이렇게 그냥 누구든지 쓸 수 있는 그런 몇십만 원짜리 장치를 만든 것이 전혀 아닙니다. 예, 몇 억짜리 장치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은 특수한 몇몇 사람한테만 혜택이 하는 거죠. 모든 사람이 쉽게 쓸 수 있는 장치가 아니다 이거죠. 우리 뇌는 엄청나게 중요한데 이 뇌를 정말 가치 있게 만드는 그러한 장치 개발이 오히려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네, 제 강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